안녕하세요, 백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탄소년단 굿즈 개별 판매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이천 원어치부터 구매가 가능하시고 천 원어치는 구매가 불가능해요. 이천 원 이상 구매가 가능합니다. 우선 포토카드인데요. 포토카드는 전부 다 유광 코팅이고요. 이거는 이렇게 한 세트 미리 포장을 해놓은 건데요. 이거는 열두 장에 천 원이에요. 도안은 핫산님이 만들어 주셨고요. 태형 오빠 이렇게 열두 장에 천 원이에요. 다음은 이건데요. 이것도 미리 포장을 해놓은 거고요. 이거는 다섯 장씩 열 장 해서 천 원이에요. 이거는 란님이 도안 만들어 주셨어요. 단면이에요. 이거 그 다음은 어, 미니 슬로건인데 이거는 저번에 한번 올렸던 것 같은데 더 올려요. 이거는 네 장에 천 원이에요. 명성님이 어, 도안 만들어 주셨어요. 다음은 탄 스티커인데요. 어, 이것도 미리 포장을 이렇게 한 세트 해놨고요. 이거는 다섯 멤버만 있어요. 먼저 정국 오빠 네 장, 태형 오빠 네 장, 지민 오빠 네 장, 남준 오빠 네 장, 윤기 오빠 이렇게 네 장 해서 총 이십 장에 천 원이에요. 혹시 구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쪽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